신차일 신하균 분과 구한수 이정하 분는 제2건설의 비리 청소 프로젝트의 마지막 단계를 향해 나아갑니다. 이들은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예상치 못한 내부의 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감사팀 내부에 배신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신차일과 구한수는 충격을 받지만 곧바로 조사에 착수합니다. 윤서 진조아람 분과 함께 배신자의 정체를 밝혀내기 위해 전략을 세우고 이를 통해 팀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배신자의 정체가 드러나자 제2건설의 내부는 큰 혼란에 빠집니다. 황대웅 진구분 부사장은 이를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감사팀의 조사가 더욱 깊어질수록 회사의 치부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신차일과 구한수는 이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고 감사팀을 지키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합니다. 이 과정에서 신차일은 구한수에게 진심 어린 신뢰와 지지를 보내며 두 사람은 더욱 단단해집니다. 감사팀은 배신자의 행적을 추적하며 결정적인 증거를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구한수는 밤낮으로 일하며 결국 제2건설의 비리를 입증할 수 있는 결정적 증거를 찾아냅니다. 이를 통해 배신자의 정체가 확실히 드러나고 회사의 부정부패가 세상에 밝혀집니다. 신차일과 구한수는 이 과정을 통해 서로의 믿음을 더욱 굳게 다집니다. 제2건설의 비리가 밝혀지면서 회사 내외부에서 큰 파장이 일어납니다. 신차일과 구한수는 마지막으로 남은 비리를 청소하기 위해 최후의 대결을 준비합니다. 그들은 회사의 최고 경영진과 맞서 싸우며 제2건설을 정화시키기 위한 결단을 내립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자신들의 신념을 지키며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싸웁니다. 최후의 대결에서 승리한 신차일과 구한수는 제2건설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합니다. 감사팀은 비리를 청산하고 회사 내부의 신뢰를 회복하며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신차일은 구한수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두 사람은 앞으로도 함께 일하며 회사의 정의를 지켜나가기로 약속합니다. 드라마는 두 사람의 우정과 신뢰를 통해 진정한 팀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마무리됩니다.